할머니가 꼬꼬마에게 들려주는 잠자리 성경. 꼬꼬마야, 하나님 말씀 들으며 잘 자렴. 잠언 십오 장. 온유한 대답은 진노를 가라앉히지만 과격한 말은 분노를 일으킨다. 지혜로운 사람의 혀는 지식을 바르게 사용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의 입은 어리석음을 쏟아낸다. 여호와의 눈은 어디든지 있어 악인과 선인을 지켜보신다. 따뜻한 말은 생명나무와 같지만 가시돋친 말은 영혼을 상하게 한다. 어리석은 사람은 아버지의 훈계를 무시하지만 현명한 사람은 꾸지람을 받아들인다. 의인의 집에는 재물이 많이 쌓이지만 악인의 소득은 고통을 가져온다. 지혜로운 사람의 입술은 지식을 퍼뜨리지만 어리석은 사람의 마음은 그렇지 않다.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싫어하시지만 정직한 사람의 기도는 기뻐하신다. 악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싫어하시지만 의를 따르는 사람들은 사랑하신다. 옳은 길을 저버리는 사람에게는 엄한 징계가 있고 꾸지람을 싫어하는 사람은 죽게 될 것이다. 지옥과 멸망도 여호와 앞에서 드러나는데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야 더욱 그렇지 않겠느냐? 거만한 사람은 자기를 꾸짖는 사람을 좋아하지 않으며 지혜로운 사람에게 가지도 않는다. 행복한 마음은 얼굴에 환히 드러나지만 마음이 상하면 영혼도 상하게 마련이다. 지각 있는 마음은 지식을 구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의 입은 어리석음을 즐긴다. 고통받는 사람에게는 모든 날이 다 불행하지만 마음이 기쁜 사람에게는 매일이 잔칫날이다.
재산이 부족한 듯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큰 재물 때문에 고민하며 사는 것보다 낫다. 사랑이 있는 곳에서 풀을 먹으며 사는 것이 서로 미워하면서 살진 송아지를 먹는 것보다 낫다. 화를 쉽게 내는 사람은 다툼을 일으키지만 화를 천천히 내는 사람은 마음을 가라앉혀준다. 게으름뱅이의 길은 가시덤불로 막혀 있는 것 같지만 의인의 길은 평탄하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버지에게 기쁨을 선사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어머니를 무시한다. 지혜를 멸시하는 사람은 어리석음을 기뻐하지만 지각 있는 사람은 옳은 길로 걷는다. 의견을 수렴하지 않으면 계획은 무산되지만 좋은 자가 많으면 그 일은 성공한다. 적절한 대답은 사람을 기쁘게 하니 때맞춰 하는 말이 얼마나 좋은지. 지혜로운 사람이 가는 생명의 길은 위쪽으로 나 있어서 그가 아래쪽에 있는 지옥의 길을 벗어나게 한다. 교만한 사람의 집은 여호와께서 허무시지만 과부가 사는 곳의 경계선은 튼튼히 세워주신다. 악인의 생각은 여호와께서 싫어하시지만 순결한 사람의 말은 기뻐하신다. 욕심 많은 사람은 집안의 문제를 일으키지만 뇌물을 거절하는 사람은 살게 될 것이다. 의인은 대답할 때 깊이 생각하며 말하지만 악인의 입은 악한 것을 쏟아낸다. 여호와께서는 악인을 멀리 하시지만 의인의 기도는 들으신다. 밝은 얼굴은 사람을 기쁘게 하고 좋은 소식은 사람을 낫게 한다. 생명을 살리는 꾸지람에 귀 기울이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들 가운데 있다. 훈계를 싫어하는 사람은 자기 영혼을 가볍게 여기지만 꾸지람을 듣는 사람은 깨달음을 얻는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 있는 훈계이며 겸손함이 있어야 영광이 따른다.
잠언 십육 장. 마음의 계획은 사람에게 있어도 결정은 여호와께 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눈에는 다 깨끗해 보여도 여호와께서는 그 마음을 꿰뚫어 보신다. 네가 하는 일을 여호와께 맡겨라. 그러면 네가 생각하는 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그 쓰임에 맞게 지으셨으니 악인들은 재앙의 날에 쓰일 것이다. 마음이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니 그들은 반드시 벌을 받게 될 것이다. 사람이 어질고 진실하게 살면 죄를 용서받고 여호와를 경외하면 악을 피할 수 있다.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원수들까지도 그와 화평하게 지낼 수 있게 하신다. 적게 가지고 의로운 것이 많이 벌면서 올바르지 못한 것보다 낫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앞길을 계획한다 해도 그 걸음은 여호와께서 이끄신다. 왕의 판결은 하나님의 판결이니 왕은 공의롭게 판결해야 한다. 공정한 저울과 추는 여호와의 것이고 주머니 속의 모든 추들도 다 그분이 만드신 것이다. 왕은 악을 행하는 것을 싫어해야 한다. 오직 공의로만 왕위가 굳게 세워지기 때문이다. 왕들은 정직한 말을 기뻐하고 올바르게 말하는 사람을 높이 평가한다. 왕의 진노는 저승사자와 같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왕의 진노를 달랜다. 왕의 얼굴빛이 밝아야 생명을 얻을 수 있으며 그 은총은 늦은 비를 뿌리는 구름 같다. 금보다 지혜를 구하는 것이 은보다 통찰력을 얻는 것이 얼마나 더 나은지 악을 피하는 것이 정직한 사람의 넓은 길이니 그 길을 지키는 사람은 그 영혼도 지키는 것이다.
교만에는 멸망이 따르고 거만에는 몰락이 따른다. 겸손한 사람과 함께하며 마음을 겸손하게 하는 것이 교만한 사람들과 함께 약탈물을 나누는 것보다 낫다. 이 일을 지혜롭게 처리하는 사람은 잘되고 여호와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복이 있다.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은 신중하다는 말을 듣고 상냥한 말은 지혜를 늘려준다. 통찰력을 지닌 사람은 그 통찰력이 생명의 샘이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그 어리석음이 길잡이가 된다. 지혜로운 사람의 마음은 자기 입을 가르치고 자기 입술의 배움을 더해준다. 기분 좋은 말은 꿀송이 같아서 영혼을 즐겁게 하고 아픈 뼈를 고치는 힘이 된다. 사람이 보기에 옳은 길이어도 결국에는 죽음에 이르는 길이 있다. 사람이 자신을 위해 일하는 것은 그 굶주린 입이 요구하기 때문이다. 경건하지 못한 사람들은 악한 일을 하고 그들의 말은 타오르는 불과 같다. 악한 사람은 싸움을 불러일으키고 다른 사람에 대해 수군거리는 사람은 친한 친구들을 떼어놓는다. 난폭한 사람은 그 이웃을 깨어내어 좋지 못한 길로 끌어간다. 눈짓하는 것은 악한 일을 계획하려는 것이고 음흉하게 웃는 사람은 악한 일을 저지른다. 옳은 길을 걸어왔다면 흰머리는 영광의 면류관이 될 것이다. 화내는데 더딘 사람은 용사보다 낫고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은 성을 빼앗는 사람보다 낫다. 제비는 사람이 뽑지만 그 모든 결정은 여호와께 있다.